안녕하세요. 오늘 좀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. 방송인 엠씨 노민 씨가 경기 북부경찰청으로부터 감사장을 받았다는 코리안포털뉴스 기사인데요. 이게 뭐랄까 그냥 단순 연예계 소식이라기보다는 음, 공공기관이란 시민들이 어떻게 소통하는지 또 사회적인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하는지 그런 걸 좀 볼 수 있는 사례 같아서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기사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, 맞아요. 저도 그 기사 봤는데 그냥 아, 연예인이 상 받았구나 하고 넘기기에는 좀 생각해 볼 지점들이 있더라고요. 특히 그 기초질서 확립이라는 주제 있잖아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딱딱할 수도 있는데 이걸 어떻게 대중에게 알리고 또 참여를 유도하는지 뭐 그런 과정에서 엠씨 노민 씨 같은 분의 역할이 어땠는지 이런 걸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일단 이 행사가 뭐였는지부터 좀 짚어볼까요? 엠씨 노민 씨가 사회를 봤다는 그 기초질서 확립 원년 선포식 칠월 이일에 열렸다고 하는데 이게 전국 최초였다는 점이 딱 눈에 들어오네요.
그렇죠. 그게 중요하죠. 경기 북부경찰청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기초질서 확립, 이걸 올해의 어떤 핵심 목표로 선포했다는 거니까요. 그만큼 이 문제를 좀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신호로 읽을 수 있겠죠. 보통 이런 캠페인은 뭐랄까, 사회적으로 좀 질서가 무너지고 있다 이런 인식이 커지거나 아니면 공공안전에 대한 좀 불안감이 있을 때 강조되곤 하거든요. 경찰의 어떤 강한 의지를 보여주면서 시민들한테도 같이 하자 이렇게 동참을 촉구하는 네, 그런 상징적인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아, 그런 중요한 행사의 분위기를 엠씨 노민 씨가 잘 이끌었다, 뭐 이런 평가가 있네요. 기사를 보니까 특유의 유쾌함, 그러면서도 또 절제된 품격으로 진행했다 이렇게 나오던데요. 경찰 관계자분도 이게 좀 무거운 주제일 수 있는데 엠씨 노민 씨가 워낙 안정적으로 진행해줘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, 뭐 이렇게 만족감을 표했고요. 이게 단순히 그냥 사회만 잘 본 걸까요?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?
음, 물론 진행 능력 자체도 중요했겠죠. 근데 그것만으로는 좀 설명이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 점은 엠씨 노민 씨가 그냥 방송인이 아니라 명예경찰관이기도 하다는 사실이에요.
아, 맞다. 명예경찰관.
네, 이런 배경이 그 기초질서 확립이라는 메시지에 어떤 힘을 실어줬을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. 본인이 경찰 활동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있고 또 명예직이긴 하지만 그 일원으로 활동해 왔다는 점이 있잖아요. 그게 단순한 진행자를 넘어서 메시지 전달자로서의 어떤 진정성을 더했을 수 있다는 거죠. 기사에서도 밝은 에너지, 또 진정성 있는 자세 이런 표현들이 행사의 품격을 높였다고 언급하고 있고요.
아, 그렇군요. 그 명예경찰관이라는 배경, 그게 핵심일 수 있겠네요.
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랄까 인지도 있는 유명인을 섭외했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경찰 활동하고 좀 연결고리가 있는 인물을 통해서 메시지 전달 효과를 높이려고 했다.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
네, 맞아요. 그런 전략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었겠죠.
근데 이런 전략이 시민들한테는 어떻게 받아들여질까요? 물론 긍정적인 협력 사례지만 또 일각에서는 아 이거 그냥 유명인 앞세워서 보여주기식 행사 아니냐 이런 시각도 있을 수 있잖아요.
충분히 그런 시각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. 뭐 공공 캠페인에 유명인을 활용하는 게 메시지 확산에는 효과적일 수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그 진정성이나 캠페인 본질 자체가 좀 희석될 위험도 항상 따르니까요. 근데 이 경우는 엠씨 노민 씨가 명예경찰관으로서 좀 꾸준히 활동해온 그런 맥락이 있잖아요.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일회성 홍보대사 위촉하고는 조금 다르게 볼 여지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런 행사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시민들의 기초질서 의식이 얼마나 높아지고 또 그게 실제 행동 변화로 이어지느냐, 이게 관건이겠죠.
그렇죠. 실질적인 변화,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. 음, 이런 기여 덕분인지 칠월 구일에 김호승 경기북부 경찰청장에게 직접 감사장을 받았다고 하네요. 감사장 문구도 좀 인상적이던데요. 평소 경찰 활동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적극적인 협조, 특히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치안 협력에 큰 기여를 하였다. 이렇게 시작해서 그 공이 크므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라고요.
네, 이 감사장은 뭐랄까 단순히 엠씨 노민 개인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. 경찰과 시민, 특히 좀 영향력 있는 인물과의 협력이 중요하다, 이런 메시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는 의미를 갖는 거죠. 어떻게 보면 경찰이 추구하는 그 기초질서 확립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사회 각계각층하고의 소통과 협력이 정말 필수적이다. 이걸 보여주는 좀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명예경찰관으로서 꾸준히 활동해온 점이 인정받았다는 건 공공부문과 유명인사 간의 어떤 성공적인 파트너십 모델을 제시한다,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.
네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경기 북부경찰청의 전국 최초로 연 기초질서 확립 원년 선포식이라는 어떤 상징적인 행사에서요. 명예경찰관이기도 한 엠씨 노민 씨가 자신의 배경 그리고 또 진행 능력을 잘 활용해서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했고 이게 결국 경찰과 시민사회의 협력을 보여주는 감사장 수여로까지 이어졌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딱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 이 사례는 여러분께서도 주변에서 보는 어떤 공공 캠페인이나 정책 홍보를 접하실 때, 어, 왜 저 인물이 나왔을까? 저 메시지는 지금 어떻게 전달되고 있는 거지? 과연 효과는 있는 걸까? 하고 한 번 더 생각해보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단순한 뉴스를 넘어서서 사회적인 메시지가 소통되는 그 방식, 그리고 그 이면의 어떤 전략 같은 걸 읽어보는 재미가 있죠.
네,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경찰은 기초질서 확립이라는 목표를 위해서 이런 공식적인 선포식도 열고 또 상징적인 인물도 활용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께서 생각하시기에 이런 공식적인 노력 외에 우리 사회의 어떤 보이지 않는 기본적인 질서 있잖아요. 그걸 실제로 만들어가고 또 지탱하는 힘은 과연 어디에서 온다고 보시나요? 한 번쯤 주변을 둘러보시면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